어, 랜 몰드인데요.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바닥선에 이제 정리를 할 때 이제 선을 뭐 좀 일반적인 경우보다 많이 정리하실 때는 이제 이런 타입을 쓰거든요. 이 타입은 이제 고강도 타입이라서 어, 일반적인 사각 몰드보다 이제 좀 더 높아요. 그래서 지금 요 사이즈가 사십에 삼십 사이즈거든요. 보시면은 지금 이게 랜선 몰드의 어, 원박스인데 지금 사십에 삼십, 육십에 사십, 팔십에 사십, 보통 여기까지 보통 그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시고 그 위에 사이즈는 별도 주문하셔야 돼요. 그리고 길이는 보통 다 일 미터고 뭐 그 이상 길이는 이제 주문 제작하시는 방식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이제 어 행사라든지 신축이라든지 뭐 이제 사무실 같은 정리하실 때 많은 선, 전원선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한 번에 정리하시거나 그럴 때 이제 많이 사용됩니다.